안녕하세요 여러분, 철물박사TV의 철물가이드 메탈팬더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서 화장실에다 이제 큰일을 봤는데 이제 물을 내렸더니 변기가 막혀갖고 뚫으려고 해봤는데 너무 안 뚫린다, 뭐 이런 경험들 한 번씩들 다 해보셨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양변기가 막혔을 때 쉽게 뚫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양변기가 잘 막히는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양변기에 잔수를 일정 부분 이상 남기고 양변기 물과 이를 본 내용물들을 이 사이펀 효과를 이용해서 강하게 배출하기 위해서 변기 구조에서 되게 좁게 설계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 통로가 좀 좁다 보니까 이를 본 내용물이 많다거나 휴지를 과하게 많이 넣었을 때 양변기가 쉽게 막힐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변기가 막혔을 때 이런 압축기, 뚫어뻥이라고 많이 부르죠. 이런 물건을 갖고 많이 뚫어주게 되는데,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해 보셨겠지만 이상하게 죽어도 열심히 막 북적북적 하는데 양변기가 안 뚫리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이런 경우 대부분 이 압축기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서 잘 안 뚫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 압축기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변기가 막혀 있는 상태거든요. 일단 제가 임의로 휴지를 잔뜩 넣어갖고 막아놨습니다. 자, 이제 이 압축기를 써서 막힌 변기를 뚫어 볼 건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거 양변기를 뚫는다고 할 때 그냥 이 상태로 그냥 압축기 넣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대책 없이 막 누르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렇게 뚫는 방식은 잘못된 방식입니다. 여러분들이 압축기를 쓰실 때 딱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내부에 있는 공기를 빼고 강하게 압축한다, 이 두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이 안에 넣고서 아까 전에 제가 공기를 안 빼고 그냥 바로 누르기 시작했잖아요. 이 상태로 누르게 되면은, 자, 공기가 빠지면서 저 내부의 배관 쪽으로 제대로 압력이 전달이 안 되게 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뚫어뻥을 넣고, 자, 일단 공기를 최대한 빼주세요. 자, 이렇게 공기를 최대한 빼주시고 이 압축기를 구멍을 최대한 다 막아줄 수 있게 최대한 맞춰서 자리를 잡아주신 다음에, 자, 이렇게 해주시면 양변기가 잘 뚫렸죠? 자, 이렇게 평범한 형태의 압축기는 제가 방금 보여드린 방법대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런 수동 형식의 압축기는 사용하기가 너무 불편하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런 분들은 요즘에 유행하고 있는 총처럼 생긴 압축기, 초강력 압축식 뚫어뻥 제품을 사용하시면 훨씬 편하게 뚫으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이 총 형태의 초강력 압축식 뚫어뻥 사용하는 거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헤드는 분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분리를 해놓고요. 자, 앞에다가 이렇게 납작한 고무판을 붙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바닥에 대고, 자, 이 손잡이를 위아래로 그 자전거 바람 넣듯이 움직여 주시면 되는데, 이 바늘 눈금이 4에서 5 사이에 위치하도록 놓고 작업을 해주시면은 딱 양변기에 맞는 압력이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바람을 충분히 넣어줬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4하고 5 사이에 바늘이 위치를 해 있죠. 자, 이제 이 앞에 고무판을 빼주시고 이 양변기 뚫는 용도의 헤드를 붙이고 너트를 조여서 간단하게 고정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또 휴지로 제가 양변기를 막아놨는데, 이 앞부분에 고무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저 양변기 바닥 쪽 구멍에 쏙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쏙 구멍에 넣어주신 다음에, 자, 방아쇠, 이 부분에 있는 방아쇠를 당겨주시면, 자, 이렇게 한 번에 아주 쉽게 막힌 양변기를 뚫으실 수 있습니다. 보통은 제가 방금 보여드린 대로 이런 총 형태의 제품을 사용을 한다거나 아니면 처음 보여드렸던 대로 이 일반적인 형태의 압축기로 제가 보여드린 공기를 빼고 강하게 압축하는 이 방법을 사용하면 어지간하면은 양변기에 막혀있는 부분을 다 뚫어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가끔 죽어도 안 뚫린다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경우는 대부분 칫솔이나 화장품 뚜껑, 기타 등등 물에 녹거나 부서지지 않는 딱딱한 물체가 변기에 빠져서 막히는 경우에 안 뚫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오늘 보여드린 방법으로 거의 무조건 뚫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이 압축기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도 만약에 양변기가 막혀서 뚫어야 하는 상황이 온다면 말씀드렸던 두 가지, 첫 번째, 내부의 공기를 다 뺀다. 두 번째, 강하게 압축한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어지간한 상황에서는 전부 다 뚫으실 수 있을 거고요. 혹시 좀 편하게 뚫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총 형태의 제품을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간단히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고 생각되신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